아름다운 동기. 1922년 8월 2일 전 미국의 전화 시스템이 1분간 침묵했다. 전화기를 발명한 Alexander Graham Bell의 죽음을 애도하기 위해서였다. 일에는 동기가 있고 결과가 있다. 벨이 전화를 발명한 것은 돈벌이가 아닌 특별한 동기가 있었기 때문이다. 벨은 주님의 사랑으로 가슴이 따뜻한 사람이었다. 보스턴 농아학교에서 발성법을 지도하던 벨은 청각장애인들이 어떻게든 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염원했다. 그래서 그는 전화기를 발명한 것이다. 사실 독일의 필립 라이스는 벨보다 십수년 앞서 전화기를 만들었고 벨과 거의 동시에 특허를 냈던 엘리셔 그레이의 전화기는 훨씬 성능이 뛰어났다. 그런데도 왜 벨인가? 그의 아름다운 농아 사랑의 동기 때문이다. 헬렌 켈러 여사는 그녀가 6살 때 농아학교 교수로 있었던 벨의 사랑을 못 잊어 그녀의 자서전 내 삶의 이야기에서 농아들에게 말을 가르치고 대서양에서 로키 산맥까지 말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갖게 해주신 분께 라고 벨에게 헌사했다. 우리 모두 전화 걸 때마다 벨의 농아 사랑, 그 사랑을 듣고 말하고 또한 귀를 주신 이에게 감사하자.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23절.